베개 속은 빨지도 못하는데 아우 냄새 또 그냥 걸어놨지. 음식 냄새 다 뱄잖아.
쉽게 빨기 힘든 섬유 제품은 냄새 디톡스 페브리즈. 섬유 속 깊이 스며있는 냄새는 빼고 더 상쾌하게.
다시 깨끗한 자연으로, 지속가능한 미래로. 현대 수소전기차 넥쏘.
막바지에 접어든 김혜경 씨 수사 소식으로 뉴스룸을 시작합니다. 경찰이 김 씨의 수행비서 배모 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아, 볼태기 봐. 볼록 올라와가지고.
배 씨는 법인카드를 이용해 김 씨의 사적인 결제를 해준 의혹의 당사자입니다. 앞서 이재명 의원은 결제된 금액은 백팔십만 원이고 이마저도 돌려줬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수사기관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결제액이 이천만 원이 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먼저 수사 상황을